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드시리즈 우승팀 다저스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시리즈 끝났으면 이제 쉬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싶은데 이제 유튜브 집중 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올인해야죠, 이제는.
네.
다저스가 이제 올해 우승을 차지함으로 인해서 162경기 체제에서 이제 우승을 또 이뤄냈었고, 그러면 이제 다저스의 목표는 무엇인가?
음. 음.
왕조겠죠.
그렇습니다.
네.
뭐 현지에서도 dynasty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보니까 다저스 dynasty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Dynasty repeat.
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과연 다저스가 이제 내년에 또 우승을 차지함으로 인해서 확실하게 다른 팀들과 차별화를 둘 수 있는 그 왕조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인지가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사실 다저스는 이미 왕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왕조예요? 네, 왕조예요. 네.
지금 2013년부터 12년 연속으로 포스트 시즌 진출했고 그 중에 11번을 또 지구 우승을 차지했었고요.
그렇죠. 네.
2013년부터 단축 시즌을 제외하면은 90승 미만으로 거둔 시즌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포스트 시즌 같은 경우에도 월드시리즈 뭐 4번 올라갔었고, 그리고 뭐 그동에 이제 2번 우승 차지했었고, 왕조대.
음, 그렇죠.
네, 끝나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다저스에게 이제 궁금한 거는 2연패잖아요.
<laughs> 음, 음.
최근에 메이저리그에서 2연패 팀이 나오기가 어렵다 보니까 과연 이 힘든 목표를 다저스가 또 한번 완수할 수 있을지를 좀 봐야 되는데, 아, 저는 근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네, 오타니 쇼헤이가 월드시리즈 우승한 이후에 처음 가자마자 바로 우승을 했잖아요.
그렇죠.
9번 더 하겠다라고 남은 계약 기간 동안에 우승을 계속해서 하겠다.
그러면 10연패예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런 각오를 내비쳤는데 뭐 다저스라면 충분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현재 주요 선수들의 잔여 계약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예.
야마모토가 2035년까지 되어 있고 오타니 쇼헤이 2033년, 그리고 윌 스미스도 2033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 베츠도 32년, 프레디 프리먼과 타일러 글래스나우도 2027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코어들을 확실하게 묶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다저스는 앞으로도 꾸준히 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전에 월드시리즈 이제 우승 연패한 팀이 이제 98, 2000년에 양키스 3연패 팀인데, 그때 이제 양키스를 돌아보면 뭐 코어퍼는 당연히 뭐 오랫동안 같이 했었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티토 마르티네스, 노블라, 버니 윌리엄스 이런 선수들 다 이제 같이 이제 뛰면서 단합력이 굉장히 강해졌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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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다저스도 지금 이제 팀의 핵심 선수들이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계약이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면 내년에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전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저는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은 체력이에요.
음,
아무래도 체력적인 이 회복기가 짧고, 근데 다저스는 올해 이제 서울시리즈 치르면서 안 그래도 그런 횡단들을 많이 했는데 내년에 일본에 가야 돼.
음,
그것까지 이제 감안했을 때는 좀 더 또 일찍 시즌을 시작을 해야 되고, 다른 팀들보다 더 이제 많은 이동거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극복할 수 있을까?
음,
물론 다저스가 depth가 굉장히 두터운 팀이긴 하지만 그거를 2년 연속 커버할 수 있을지가 저는 좀 의문이거든요.
그런 점도 저도 우려스러운 점이라고 봤는데 올 시즌 우승을 차지한 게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한 게 기존에도 depth는 계속 좋았어요.
그렇죠. 예.
근데 올해는 부상 선수들이 계속해서 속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우승을 차지를 했잖아요. 이러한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다저스가 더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는 방법을 더욱더 깨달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터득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동거리나 줄부상에 있어서도 대처를 잘할 수 있는 팀이 됐다라고 네, 생각이 되고요.
관리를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더 무서운 점은 다저스는 돈을 더 쓸 수 있는 저력이 있는 팀이라는 거죠.
그게 지금 이번에 다가오는 겨울에 FA로 풀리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음,
뭐 테오스카, 플레어티, 키케, 그리고 뷸러, 트라이넷 이런 선수들이 이제 FA로 풀리게 된다고 해도 사실 마음 먹으면 잡을 수 있잖아 다.
음, 음. 그렇죠. 그 선수들 다 잡고 뭐 지금 후안 소토와 커넥션이 됐다라는 얘기까지 있으니까 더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치. 예. 그러니까 그런 최고 FA 선수들이 다저스가 손길을 내밀었을 때, 관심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관심에 호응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음, 음,
다저스가 자타공인 리그 최고의 팀이 됐으니까 그런 팀 이미지가 만들어진 게 굉장히 무섭다는 건데, 저는 팀 케미스트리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저는 또 다저스가 계속해서 전력을 유지하는데 좋은 팀이라고 생각하는 게 팜에서 성장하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잘하지는 못했지만 개빈 럭스도 팜에서 성장한 선수고 랜던 렉, 개빈 스톤 이런 선수들이 꾸준히 팜에서 올라오고 있고 미드 시즌 팜 랭킹 발표된 거 보면은 베이스볼 아메리카는 12위, 메이저리그 파이프라인은 5위를 기록을 했거든요.
중요하죠. 예. 그렇죠.
꾸준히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 이렇게 유망주 랭킹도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 그렇다는 얘기는 미래도 계속해서 발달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저스가 왕조 구축하는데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치라고 봐요.
팜에서 선수들이 더 이제 수급이 되고, 그리고 기존의 선수들이 부담에서 이제 벗어나서 더욱더 이제 본인의 기량을 발휘를 하게 되면은 월드시리즈 이제 그 2연패가 당연히 불가능한 미션은 아닌데 포스트 시즌 라운드가 확대가 됐고, 그런 이제 그런 변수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나는 이제 여전히 불안한 거는 올해 로버츠를 믿습니다.
음, 음, 아, 음, <laughs> 음, 음, 아, 네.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믿는데 내년 로버츠가 과연 성공에 도취돼서 또 괜히 이제 본인 야구 한답시고, 올해 로버츠는 뭐 칭찬을 많이 해야 되고 분명히 명장이고 하지만, 하나 이제 저는 고수를 하고 있는 입장은 본인들의 선수는 밑에 <laughs> 본인의 능력을 끊임없이 의심을 해야 되는, 예.
음, <laughs> 음.
이제 그런 자세를 이제 가지고 있을지가 저는 의문인데 그게 될까?
저는 왕조 구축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마지막 이유가 프리드먼과 로버츠 체제가 굉장히 굳건하다라는 점이었거든요.
아, 굳건하지. 예. 근데 그게 원래는 독이었잖아.
애매한 위치에 있었던 상황이 있었는데 로버츠 감독은 뭐 꾸준히 비판을 받아왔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 우승을 함으로써 로버츠도 한층 성장한 모습이었고 프리드먼도 이번 트레이드 데드라인 완전 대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아, 성공했죠, 성공했죠.
그런 면에 있어서 두 프론트 오피스와 감독 체제가 더욱더 안정적으로 굴러갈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는 점도 다저스가 앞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을 바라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근데, 네, 저는 근데 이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저도 이희영 위원처럼 다저스라면은 월드시리즈 2연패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 이전에도 뭐 컵스라든지 휴스턴이라든지 굉장히 좀 코어들을 잘 만들어 놓은 팀들이 이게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던 게 있다 보니까 과연 다저스가 이거를 이제 뒤집고 과연 다저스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궁금하긴 한데, 다른 것을 보여줘야 된다가 또 하나의 부담감이에요.
그렇죠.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지만은 우리는 달라야 된다는 그게 있잖아. 이미 도박사들 배팅을 보니까 가장 높더만, 내년 시즌 우승에 대해서는.
그렇죠. 예.
그러면 또 한 번의 당연한 우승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당연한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이걸 또 한 번 반복할 수 있을까? 그건 좀 이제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겨울에 어떻게 보강을 하고 다른 팀들이 어떻게 다저스를 쫓기 위해서 보강을 할 것이며, 이런 점들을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속단하기는 이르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인데, 하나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건 올해 다저스가 보여준 전력이 다른 팀들에서는 압도적이었다.
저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저스 내부적인 상황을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다저스가 우승하는 걸 보고 많은 팀들이 다저스를 쫓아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투자도 많이 할 구단들이 있기 때문에 그 팀들을 따돌리는 모습이 나와줘야만이 다저스가 왕조를 구축할 수가 있겠죠.
혈안이 돼 있어. 네, 혈안이 돼 있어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우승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투자하는 모습이 필요하다. 앞서서 우승한 팀들을 보면은 우승 이후에 물론 뭐 내부 단속을 하긴 했지만 외부에서 이제 선수들을 데려오는 거에 좀 미흡하게 하거나 이런 모습 보이면서 전력을 꾸준하게 유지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은 팀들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다저스는 그런 모습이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올해 다저스의 우승을 이제 세 가지 원동력을 꼽는데, 구단의 적극적인 그런 지원, 그리고 로버츠 감독의 운영의 묘, 그리고 하나가 이제 선수들의 능력이었잖아요.
음, 음.
난 그 두 가지는 믿을 수 있어. 뭔지 알겠지? 근데 하나가 이제 크나큰 이제 변수, 물음표가 과연 로버츠 감독이 진짜 성장을 했나, 발전했냐인데, 이게 오타니 쇼헤이가 내년에 투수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선수들의 능력? 네. 네. <laughs> 음, 음.
오타니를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인가?
아, 그것도 중요하죠.
난 이게 굉장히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보거든요. 저는 오타니 쇼헤이가 투수로 돌아왔을 때 로버츠 감독이 과연 오타니를 본인의 어떤 플랜대로 좀 컨트롤할 수 있을지 저는 이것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오타니가 투타 경험을 했을 때 둘 다 원래 잘했던 선수다 보니까, 근데 올해는 이제 공격에 올인을 했는데 공격적으로 워낙에 축출났잖아요.
음, 음, 음,
둘 다 잘해야 돼요. 둘 다 잘해줘야지 오타니의 쇼헤이가 투타 경험에 돌아왔을 때 의미가 있는 거지, 하나가 부진하고 하나가 이게 또 떨어지다 보면은 이거 빼게 되매.
어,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데, 아니, 오타니가 얼마나 이제 그 투타 경험에 있어서 또 한 번의 완성도가 높은 시즌을 만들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다저스가 왕조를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월드시리즈 2연패를 한 팀이 1998년부터 2000년까지 양키스가 3연패를 했고, 내셔널리그에서는 75년, 76년 신시내티가 2연패한 이후에 마지막이거든요.
오래됐어요.
다저스가 과연 그 위대한 업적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번 오프시즌도 주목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